박사님, 이제는 수면제도 잘 안 들어요. 이 말 진료실에서 정말 자주 듣습니다. 그럴 때 저는 한 가지를 먼저 점검합니다. 바로 잠을 방해하는 습관입니다. 수면은 아무리 좋은 약, 좋은 음식, 좋은 생각을 동원해도 생활 속 작은 방해 요소 하나로 무너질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수면 치료를 하면서 수면을 망치는 5가지 습관과 그걸 되돌리는 실전 해결 루틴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요즘 진료실에서 만나는 환자분들 중 대부분이 같은 고민을 안고 오십니다. 밤에 잠을 못 자요. 새벽에 자꾸 깨요. 아침이면 몸이 더 피곤해요. 그러면서 더 강한 수면제를 원하시죠. 얼마 전에는 68세 김영호님이라는 분이 진료실에 들어서자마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박사님, 제발 더 강한 약을 주세요. 지금 먹는 건 사탕알 같아요. 김영호님의 얼굴은 피로로 가득했고 눈 밑에는 짙은 다크서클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잠이 오지 않는 진짜 원인은 대부분 우리의 일상 속에 숨어 있습니다. 수면제를 먹어도 계속 잠을 방해하는 습관이 있다면 그건 마치 구멍난 배에 물을 퍼내는 것과 같은 일입니다. 구멍을 막지 않으면 아무리 물을 퍼내도 소용없죠. 그래서 김영호님께 먼저 물었습니다. 최근에 생활 패턴에 변화가 있으셨나요? 그랬더니 은퇴하고 나서 할 일이 없어져서 하루 종일 TV만 봐요. 밤에도 TV를 켜놓고 자는 게 습관이 됐죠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거기에 문제가 있었던 겁니다. 안녕하세요. 가정의학과 전문의 조영만입니다. 40년이 넘는 임상 경험 속에서 수천 명의 불면증 환자들을 치료해 왔습니다. 오늘의 건강 이야기를 전해드리기 전에 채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디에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가요? 댓글로 어디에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지 알려주세요. 72세 정석희님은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저녁은 늘 9시 넘어서 먹어요. 혼자 살다 보니 밥할 힘도 없고 그냥 늦게라도 한 끼 먹고 자는 게 습관이 됐어요. 정석희님의 사례는 흔한 경우입니다. 특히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은 식사 시간이 불규칙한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요, 이게 문제입니다. 음식을 먹으면 위장은 일하게 되고 그 신호는 뇌에게 지금은 깨어있을 시간이라고 알려줍니다. 저녁 늦게 먹으면 몸은 침대에 누워 있지만 뇌는 여전히 활동 모드로 남아있게 됩니다. 입은 다물었지만 뇌는 깨어있는 상태죠. 정석희님의 경우 밤 9시 이후에 식사를 하고 10시 30분에 잠자리에 드셨어요. 위장은 여전히 음식을 소화하느라 바쁜데 몸은 이미 잠자리에 든 상태였죠. 이런 상황에서는 잠이 들기 어렵습니다. 소화를 위해 혈액이 위장으로 몰리고 체온이 올라가면서 수면에 필요한 체온 하강이 방해받기 때문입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우리 몸에는 식이 시계라는 것이 있습니다. 식사 시간이 불규칙하면 이 시계가 교란되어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 분비가 방해받게 됩니다. 하버드 의대 연구진이 발표한 논문에 따르면 저녁 식사와 취침 시간 사이에 최소 3시간의 간격을 두는 것이 이상적이라고 합니다. 정석희님께는 두 가지 해결책을 알려드렸습니다. 첫째, 저녁 식사는 최소 취침 3시간 전에 마치기. 둘째, 늦게 먹게 된다면 소화가 쉬운 죽이나 계란, 바나나 위주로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처음에 정석희님은 평생 늦게 먹어온 습관을 어떻게 바꿔요? 라며 난색을 표하셨어요. 그래서 점진적인 방법을 제안했죠. 오늘부터 매일 15분씩만 식사 시간을 앞당겨 보세요. 일주일이면 거의 2시간을 당길 수 있어요. 또한 저녁에 간단히 먹을 수 있는 영양식 몇 가지를 추천해 드렸습니다. 단백질이 풍부하면서도 소화가 잘 되는 계란찜, 가벼운 채소 샐러드, 소화가 잘 되는 현미죽 등이었죠. 이렇게 하니 정석희님은 2주 만에 약 없이도 잠들 수 있게 되셨어요. 이제는 밤에 배가 부글거리는 느낌 없이 편안하게 잠들 수 있어요 라고 기뻐하셨습니다. 박사님, 자기 전에 뉴스 하나만 보면 바로 자요. 76세 박종우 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게 바로 문제의 시작입니다. 박종우님은 매일 밤 11시 뉴스를 보고 자는 것이 30년 넘은 습관이라고 하셨어요. 처음에는 잘 주무셨지만 나이가 들면서 뉴스를 본 후 잠들기가 점점 어려워졌다고 합니다. 스마트폰과 TV의 블루라이트가 수면을 방해한다는 사실은 많이들 알고 계시죠. 하지만 더 큰 문제는 그 감정 자극 자체입니다. 뉴스의 충격적인 소식, 정치 이야기로 인한 분노, 드라마의 긴장감 넘치는 결말. 이런 콘텐츠들은 마음을 출렁이게 만들고 뇌를 각성시킵니다. 박종훈님의 경우 뉴스에서 보는 사회 문제나 정치 이슈가 마음을 불편하게 만들고 그 생각이 잠자리에서도 계속 이어지면서 잠을 방해했던 것입니다. 특히 요즘같이 부정적인 뉴스가 많은 시기에는 취침 전 뉴스 시청이 불안과 스트레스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한 수면 연구에서는 취침 전 1시간 동안의 활동이 수면의 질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존스홉킨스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취침 전 전자기기 사용은 멜라토닌 분비를 최대 50%까지 감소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스탠포드 대학의 수면 연구에서는 취침 전 감정적 자극이 강한 콘텐츠 노출이 수면 지연 시간을 평균 30분 이상 증가시킨다고 발표했습니다. 제 환자 중 한 분은 매일 밤 정치 토론 프로그램을 보다가 화가 나서 잠을 못 이루셨어요. 그분께 권해드린 해결책은 간단합니다. 취침 1시간 전 모든 전자기기를 끄세요. 그리고 노란빛 스탠드 하나만 켜고 조용한 음악을 듣거나 종이책을 읽는 시간을 가지세요. 이것을 전환 시간이라고 부릅니다. 낮에 활동적인 모드에서 밤에 휴식 모드로 전환하는 시간이죠. 박종우님께는 이런 전환 시간을 가지시라고 권했습니다. 처음에는 30년 습관을 어떻게 바꿔요? 라며 저항하셨지만 대안으로 아침에 뉴스를 보는 습관으로 바꿔보자고 제안했죠. 그분은 처음에는 못 믿겠다고 하셨지만 일주일만 해보시더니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믿기지 않아요. 이제는 머리에 잡생각이 없이 침대에 누우면 10분 안에 잠들어요 라고 말씀하셨죠. 80세 김정우님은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요즘엔 어디 나갈 일도 없고 그냥 하루 종일 소파에 있어요. 그런데 밤에 잠이 안 와요. 김정우님은 코로나19 이후로 외출을 거의 하지 않게 되었고 집 안에서도 활동량이 매우 적었습니다. TV 앞에 앉아 있는 시간이 하루 8시간이 넘었죠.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낮에 움직이지 않으면 뇌는 낮과 밤을 구분하지 못합니다. 햇빛도 안 쬐고 움직임도 없고 피로도 없는데 왜 잠이 오겠습니까? 우리 몸은 리듬감 있게 움직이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특히 아침 햇빛은 일주기 리듬을 조절하는 강력한 신호가 됩니다. 아침에 햇빛을 쬐면 세로토닌이라는 신경전달 물질이 분비되고 이는 저녁에 멜라토닌으로 전환되어 수면을 유도합니다. 햇빛을 충분히 쬐지 않으면 이 변환 과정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아 수면 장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신체 활동은 근육의 피로를 유발하고 이는 자연스러운 수면 욕구로 이어집니다. 미국 국립보건원 NIH의 연구에 따르면 하루 30분의 적당한 운동만으로도 수면의 질이 크게 개선된다고 합니다. 김정우님께 제가 권해드린 해결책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아침에 15분 이상 햇빛을 쬐며 산책하기. 둘째, 실내에서라도 가벼운 운동을 하루 30분씩 꼭 하는 것입니다.
걷기가 어렵다면 앉아서 하는 체조라도 좋습니다. 중요한 건 몸을 움직이는 것이죠. 김정훈님은 처음에는 이 나이에 무슨 운동이냐며 거부감을 보이셨어요. 그래서 정원 가꾸기나 집안 정리하기 같은 일상적인 활동부터 시작해 보자고 제안했습니다. 또 아침마다 창가에서 10분간 커피를 마시는 습관을 들이도록 권했죠. 이런 작은 변화들이 모여 큰 차이를 만들었습니다. 한 달 후 김정훈님은 요즘은 낮에 좀 움직이고 나면 밤에 피곤해서 저절로 잠이 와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조 박사님, 오늘은 꼭 자야 해요. 내일 중요한 날이라 더 걱정돼요. 65세 이미경님이 진료실에서 호소하신 내용입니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미경님은 다음 날 손자의 중요한 행사에 참석해야 해서 꼭 잘 자야 한다는 압박감에 오히려 잠을 이루지 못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런 날일수록 오히려 잠은 더 도망갑니다. 왜냐하면 뇌는 압박감과 불안을 긴급 상황으로 인식하고 교감신경을 각성시키기 때문입니다. 잘 자야 한다는 생각이 강할수록 오히려 잠은 멀어지는 아이러니한 상황이 생깁니다. 수면 심리학에서는 이것을 수행성 불안이라고 부릅니다. 잘 수행해야 한다는 압박감이 오히려 수행을 방해하는 현상이죠. 마치 시험 전날 내일 시험인데 꼭 잘 자야 해라고 생각할수록 잠이 오지 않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옥스퍼드 대학의 수면 연구에 따르면 잠들지 못할 것에 대한 걱정이 실제로 불면증의 주요 원인 중 하나라고 합니다. 이것을 역설적 불면증이라고도 부르죠. 저는 이런 환자분들께 역설적인 방법을 제안합니다. 지금 자지 않아도 괜찮다고 스스로에게 말해보세요. 시계를 치우고 오직 호흡에만 집중해 보세요. 오늘은 쉬는 날이다. 내 몸이 알아서 잠들 거다. 이런 수면 선언문을 하루 1회 암송해 보시길 권합니다. 이미경님께는 이런 접근법을 시도해 보라고 권했습니다. 처음에는 의아해 하셨지만 오늘 밤 잠을 못 자도 괜찮아. 그냥 누워서 쉬기만 해도 내 몸은 충분히 회복될 거야 라고 자기 자신에게 말하는 연습을 해보시라고 했죠. 또한 취침 시간 1시간 전부터는 수면에 대해 전혀 생각하지 않는 시간을 가지라고 조언했습니다. 대신 좋아하는 책을 읽거나 편안한 음악을 들으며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데 집중하도록 했습니다. 이 방법을 실천한 이미경님은 정말 신기하게도 잠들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하니 오히려 더 빨리 잠들었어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내일 일에 대한 걱정을 줄이기 위해 잠들기 전에 다음 날 할 일을 메모해 두는 것도 도움이 되었다고 합니다. 74세 박인자님 댁에 가정방문을 갔을 때의 일입니다.
박인자님은 최근에 척추 수술을 받으셔서 병원에 오시기 어려워 제가 직접 방문 진료를 갔었죠. 그때 침대 머리맡에 형광등이 그대로 켜져 있었어요. 그리고 TV가 무음으로 켜져 있었습니다. 박인자님은 밝은 곳에서 자야 안전하게 느껴져요. 어두우면 불안해서 잠이 안 와요 라고 하셨습니다. 수면은 환경 감각이 다 닫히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밝은 빛, 소음, 냉기 하나가 잠든 뇌를 다시 깨우는 자극이 됩니다. 특히 빛은 수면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환경 요소입니다. 우리 뇌의 송과체는 빛의 유무에 따라 멜라토닌 분비를 조절하는데 밝은 빛이 있으면 멜라토닌 분비가 억제됩니다. 그래서 어두운 환경이 수면에 필수적이죠. 또한 소리나 온도도 수면의 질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미국 수면재단의 연구에 따르면 수면 환경의 온도가 1도만 달라져도 수면의 질이 크게 영향을 받는다고 합니다. 이상적인 수면 온도는 20에서 22도라고 하네요. 수면 환경에 관한 연구들은 아주 명확합니다. 어두운 환경에서 멜라토닌 분비가 촉진되고 적정 온도 20에서 22도에서 체온 조절이 원활해져 깊은 잠을 유도합니다. 박인자님께 권해드린 해결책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조명은 노란색 스탠드 하나로 최소화하기. 둘째, 온도는 20에서 22도 유지하고 이불은 가볍게 덮기. 셋째, 귀마개나 수면 안대를 활용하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박인자님은 처음에 어두운 환경에 대한 불안감이 커서 망설이셨어요. 그래서 점진적인 변화를 제안했습니다. 처음에는 밝은 조명 대신 밝기를 조절할 수 있는 스탠드를 사용하고 매일 조금씩 밝기를 줄여가는 방법을 시도해 보시라고 했죠. 또한 취침 전에 방안을 꼼꼼히 확인하는 루틴을 만들어 안전하다는 확신을 갖도록 도왔습니다. 한 달 후 박인자님은 이제는 어두운 방에서도 편안하게 잘 수 있어요. 오히려 더 깊이 잠들게 된 것 같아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들도 궁금하실 것 같아서 제 수면 루틴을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82세지만 매일 밤 이렇게 잠듭니다. 저녁 6시 이전에 식사를 마칩니다. 부득이하게 늦게 식사를 해야 할 때는 가벼운 음식으로 간단히 먹습니다. 7시에는 산책을 나갑니다. 비가 오거나 날씨가 좋지 않을 때는 집 안에서 가볍게 스트레칭을 합니다.
8시 30분부터는 TV와 핸드폰을 모두 끄고 조용한 음악을 틀어놓습니다. 9시에는 족욕을 하며 책을 읽습니다. 따뜻한 물에 발을 담그면 혈액순환이 촉진되어 체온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9시 30분이 되면 전등을 끄고 라벤더 향을 뿌립니다. 라벤더 향은 부교감신경을 활성화시켜 진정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죠. 10시가 되면 조용히 눈을 감고 숨만 쉬죠. 숨을 들이마시면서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내쉰다라고 마음속으로 말하며 호흡에만 집중합니다. 그 다음은 잠이 할 일입니다. 제가 할 일은 여기까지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루틴을 매일 같은 시간에 반복한다는 점입니다. 일관된 루틴은 우리 몸의 생체 시계를 안정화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제 환자 중에는 그런 거 다 해봤는데도 안 돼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78세 최병철님은 모든 수면 습관을 개선했음에도 여전히 잠을 못 이루셨어요. 그럴 때는 수면 일기를 써보시라고 권합니다. 일주일간 자신의 수면 전 습관과 수면 상태를 기록하다 보면 본인도 미처 깨닫지 못했던 수면 방해 요소들이 드러나곤 합니다. 최병철님의 경우 수면 일기를 통해 의외의 원인을 발견했습니다. 바로 저녁에 복용하는 고혈압 약이 이뇨 작용을 해서 밤중에 화장실을 자주 가게 만든다는 사실이었죠. 의사와 상담 후 약 복용 시간을 아침으로 바꾸니 수면의 질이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한 환자분은 수면 일기를 통해 취침 직전 커피를 마시는 습관이 있었다는 걸 발견하셨어요. 카페인이 없는 디카페인 커피라고 생각하셨는데 알고 보니 일반 커피였던 거죠. 또 다른 분은 침실에 있는 시계 소리가 잠을 방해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셨습니다. 시계를 다른 방으로 옮기니 훨씬 편안하게 주무실 수 있었다고 해요. 이렇게 작은 요소 하나가 수면의 질을 크게 좌우할 수 있습니다. 수면 문제는 단순히 잠을 못 자는 것 이상의 문제를 일으킵니다. 수면 부족은 면역력 저하, 기억력 감퇴, 혈압 상승, 당뇨병 위험 증가 등 다양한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충분한 수면이 치매 예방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캘리포니아 버클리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수면 부족이 지속되면 뇌에 베타 아밀로이드라는 단백질이 축적되어 알츠하이머 발병 위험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또한 수면 중에는 뇌 속의 노폐물을 제거하는 글림프 시스템이 활성화되는데 이 과정이 원활하게 이루어져야 뇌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분들께 항상 말씀드립니다. 약보다 중요한 것은 생활 습관입니다.
잠은 끌어오는 것이 아니라 기다리는 손님처럼 조용히 맞이해야 합니다. 수면제, 호흡법, 음악 다 좋지만 생활 습관이 바뀌지 않으면 아무 소용 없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5가지. 내일부터가 아니라 오늘 밤부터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분명 달라집니다. 여러분의 밤이 더 편안해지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제 진료실에서 많은 환자분들이 수면제 없이는 못 살아요 라고 말씀하셨지만 생활 습관을 바꾸고 나서는 이제 약 없이도 잘 수 있어요 라고 기뻐하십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첫째, 저녁 식사는 취침 3시간 전에 마치세요. 둘째, 취침 1시간 전에는 모든 전자기기를 끄세요. 셋째, 낮 동안 충분히 활동하고 햇빛을 쬐세요. 넷째, 잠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으세요. 다섯째, 수면 환경을 어둡고 조용하게 만드세요. 이 5가지 습관만 바꿔도 대부분의 수면 문제는 해결됩니다. 추가로 말씀드리자면 많은 분들이 간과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낮잠의 영향이에요. 70세 이상의 어르신들 중에는 낮에 길게 낮잠을 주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밤 수면을 방해할 수 있어요. 낮잠이 필요하시다면 오후 3시 이전에 20분에서 30분 정도로 짧게 주무시는 것이 좋습니다. 긴 낮잠은 오히려 밤에 잠을 방해하는 요인이 됩니다. 또 하나 주의할 점은 알코올입니다. 많은 분들이 술 한 잔 마시면 잠이 잘 와요 라고 하시는데 알코올은 잠들기는 쉽게 할 수 있지만 수면의 질을 크게 떨어뜨립니다. 특히 깊은 수면 단계와 REM 수면을 방해해서 충분히 자도 개운하지 않은 느낌이 들게 만듭니다. 그리고 수면 중간에 깨는 빈도도 증가시키죠. 카페인도 주의하셔야 합니다. 카페인의 반감기는 약 6시간으로 오후 3시 이후에는 카페인이 든 음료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커피뿐 아니라 녹차, 콜라, 초콜릿 등에도 카페인이 들어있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제 환자 중 한 분은 매일 저녁 초콜릿을 드시고 잠을 못 이루셨는데 이 습관을 바꾸니 수면이 개선되었습니다. 침실 환경에 대해서 좀 더 말씀드리자면 침실은 오직 수면과 부부관계만을 위한 공간으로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침실에서 TV를 보거나 일을 하거나 스마트폰을 사용하면 뇌는 침실을 활동 공간으로 인식하게 됩니다. 그러면 침대에 누워도 뇌가 휴식 모드로 전환되지 않죠. 침실에는 TV나 컴퓨터를 두지 마시고 가능하다면 스마트폰도 다른 방에 두고 주무시는 것이 좋습니다. 제 진료실에서 만난 많은 환자분들이 이 방법으로 수면의 질을 개선하셨습니다. 82세 김영수님은 20년 넘게 수면제를 복용하셨는데 이런 생활 습관 개선을 통해 약 복용량을 절반으로 줄이실 수 있었습니다.
75세 박영희님은 약 없이는 단 한 시간도 못 주무신다고 하셨는데 지금은 자연 수면을 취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수면은 약이 아닌 건강한 생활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수면에 대한 기대치를 현실적으로 조정하는 것도 중요하다는 점입니다. 나이가 들면 수면 패턴이 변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젊었을 때처럼 7에서 8시간 연속으로 깊게 자지 못하더라도 총 수면 시간이 충분하다면 건강에는 문제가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수면의 양보다 질입니다. 5시간이라도 깊고 편안한 수면이 8시간의 얕은 수면보다 훨씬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잠들기 어렵다면 억지로 잠을 청하지 마시고 일어나서 편안한 활동, 독서, 음악 감상 등을 하다가 졸음이 올 때 다시 침대로 돌아가세요. 침대에서 뒤척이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침대는 불안과 스트레스의 공간으로 인식될 수 있습니다. 잠은 강제로 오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찾아오는 것임을 기억하세요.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이 정보가 도움이 될 만한 주변 분들이 계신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